레위기에 있는 법들, 우리가 율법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보면 이 토라라는 말은 법이다라는 말보다 이 야라, 가르친다, 어, 가르쳐 지키게 한다. 어떻게 보면 제자 훈련일 수도 있고, 어, 스승이 제자를 가르치는 어떤 교훈, 지혜라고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레위기를 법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다라고 여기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적인 요소로 하나님의 명령과 순종이라고 한다면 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법 그러면요, 성문법과 불문법으로 나누어 볼 수 있죠. 어, 성문법은 뭐냐면 입법기관이 소정의 절차를 따라서 어 이제 제정한 법입니다. 나라가 시작할 때 헌법, 또 법률과 같이 입법기관이 절차에 따라서 만든 법을 성문법, 그래서 법 정신, 법 철학들이 담겨져 있고, 불문법은 이 법이 제정되기 이전부터 오랫동안 사회 구성원들이 반복적으로 행해오던 그런 행위가 그들 사이에 구속력을 갖기 때문에 어, 법으로 명시화되지 않아도 우리 흔히 하는 말로 통상관례, 뭐 불문율 그러잖아요. 그게 법적 효력을 갖는 걸 불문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레위기는 어, 불문법입니다. 불문법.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 이거 불문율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어긴 거죠. 그래서 어떤 규례나 규칙이 있는 성문법으로 이 세상을 하나님이 딱 만드시고 나서 제일은 제이는 십계명을 창세기 일 장에서 기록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창세기 일 장, 이 장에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순종할 줄 알았던 하나님의 백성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불순종 때문에 쫓겨난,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 이 세상 사람들이 세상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건을 가지고 법을 새로 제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규칙이 있기 전에 사건이 있었던 거죠. 법률 용어로 케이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case law라고 하는 걸 이제 불문법이라고 하는데, 선악과 사건 이후에 꾸준히 발생한 불순종과 파열로, 파멸로 법이 계속 제정되고 제정되고, 그래서 법이 계속 복잡해지는 겁니다. 오 대 제사라고 하는 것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창세기에는 오 대 제사가 없었어요. 창세 이래로 하나님을 향한 다양한 종류의 제사가 있었겠죠. 제단을 쌓았다라고 해서 아브라함이, 이삭이, 야곱이 오 대 제사를 드리진 않았거든요. 그렇게 한 이천 년 세월 이상을 지내다가 그들이 배운 제사 제도는 대부분 애굽의 제사법이었을 겁니다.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또 가나안에 들어가면 가나안의 제사법을 배우겠죠. 거기는 이방의 제사법일 테니까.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법을 정해준 겁니다. 너희들이 나에게 예배하려면 이렇게 예배하면 좋겠다 해서 오 대 제사로 축소시키고 정리해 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가지고 정결, 부정, 속된 것, 거룩한 것을 이렇게 분류를 해준 것. 그러니까 판례, 관례가 있었고 그 관례를 법률로 제정한 것이 불문법인 것이죠. 그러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에서 이 법을 받지 않았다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겼을 겁니다. 오죽하면 오대 제사 규례와 제사장 위임이 끝나자마자 레위기 십 장에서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이 명령하지 않은 다른 불을 쓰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불이 나와서 그들이 죽게 되는 이 사태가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판례를 가지고 주의사항으로 만든 게 어떻게 보면 이 불문법인 것처럼 레위기의 법적인 내용은 하나님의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어떤 사건이 계기가 된 법이 굉장히 많더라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레위기 십일 장부터 십오 장은 바로 십 장에 나답과 아비후가 죽게 된 사건 때문에 부정한 것과 정결한 것, 속된 것과 거룩한 것을 분별하여 가르쳐서 하나님께 나올 때는 이렇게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주의사항인 겁니다. 전기를 만질 때는 안전장비를 해야 되고 사다리를 올라갈 때는 이 보조로 한 사람이 더 지켜보고 또 한 사람이 손을 잡아줘야 되고 이런 안전장치로서의 이 정결규례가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인 것이죠. 우리나라 법률 체계에도 이것과 비슷한 법들이 있다면 아마 네이밍법일 겁니다. 네이밍법이라고 해서 어떤 사건이 생긴 거죠. 어, 대표적인 네이밍법이 이제 민식이법이라고 들어보셨죠? 우리 김민식 어린이가 스쿨존에서 당한 끔찍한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다시는 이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게 하려고 스쿨존에서 속도를 삼십으로 뚝 떨어뜨렸지 않습니까? 차를 운전해 본 사람들은요, 삼십으로 달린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을 강화시킨 것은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 외에도 뭐 김영란법, 유병언법, 신해철법, 태완이법, 도가니법 이런 법들 이름만 들어도 내용을 알만한 거 있지 바로 이런 법이죠. 이걸 가지고 도로교통법, 부정청탁금지법 이렇게 말하면 또 한참을 생각해 봐야 되지만 이름만 대도 알만한 법, 이게 이제 레위기에 나와 있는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의 정결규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냐? 십 장에 자식 잃은 아비의 마음, 그리고 나답과 아비후가 죽게 된 그 사건이 배기, 배경이 된 것이죠. 소위 말해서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그래서 화들짝 놀란 하나님의 마음. 야, 너희들이 내게 나오다가 자칫하면 큰 사고가 나겠구나. 뭐 물놀이 가서 사고 당해본 경험이 있으면 평생 물가에 가지 않을 겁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불문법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레위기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 법을 나하법, 나답과 아비후법 뭐 이렇게 나하법이라고 정해줄 수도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읽은 레-, 레위기 이십사 장도 어떤 한 판례를 이해한다면 굉장히 이해하기 쉬운 내용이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먼저는 레위기 이십사 장의, 이십사 장의 위치가 좀 생뚱맞아요. 왜냐하면 이십삼 장에 일 년 동안 지내야 될 절기, 우리가 네 번 나누어서 이 말씀을 살폈는데 일 년 동안 유월절을 지키고 무교절을 지키고 초막절, 맥추절, 어, 초실절, 그리고 속죄일, 이 절기들을 지키는 일 년, 일 년 사이클의 절기가 나와 있고, 이십오 장에는 칠 년 사이클의 안식년과 오십 년 사이클의 이 희년이 나와 있는데, 이 시간 안에 지켜야 될 일 년, 칠 년, 오십 년 사이에 이십사 장에는 완전 생뚱맞게, 어, 성소에서 등잔대에 불을 켜서 불이 꺼지지 않게 하고 등잔대를 정리하고 또 진설병에 떡상을 두어서 떡을 둬라. 이게 무슨 의미일까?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이게 여기 와 있는 게 적절하지 않다라는 결론을 내리기까지 많은 논의가 있었던 게 이십사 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등잔대와 진설병에 관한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과 우리 다음번에 한번 더 다루어 보려고 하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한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 이 말씀에 계속 나와 있는 영원한 규례라고 하는 구절에 나와 있는 이 말씀, 영원이란 단어가 나오니까 이십삼 장의 일 년 주기와 이십오 장의 칠 년, 오십 년 주기의 사이클 사이에 영원이란 단어가 있으니까 아, 요거 중앙에서 중요하게 다루어야 될, 어, 말씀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고, 무엇을 영원히 지키라라고 말하고 있냐면은 이 성소에서 이 등불을 계속 불을 붙여서 이것을 끊임없이 불이 있게 해야 된다. 끊임없이 지켜야 된다라는 말을 계속 말하면서 삼 절에도 영원한 규례, 구 절에도 영원한 규례라는 말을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본문을 아, 시간 속에서 헤아려야 되고 끝까지 해야 되는구나. 어, 이십삼 장에서는 일 년에 한 번씩 지키면 되고 이십오 장에서는 칠 년에 한 번 혹은 오십 년에 한 번 지켜야 되는데 이십사 장에서는 끊임없이 해야 될 twenty-four seven, 이십사 시간 칠 일 항상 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 등잔대라는 겁니다. 먼저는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삼십칠 장, 사십 장에 보면 등잔대와 떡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의 이십일 절과 이십 절에 보면 어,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가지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에 휘장 밖에서, 어, 저녁부터 아침까지, 저녁부터 아침까지 어두울 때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니라. 그러니까 불 꺼지는 일이 없게 하라라는 말이죠. 그리고 레위기 이십사 장 이 절에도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름을 가져오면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둘지며 라고 얘기를 하죠. 계속해서.
출애굽기에서 이 등불을 저녁부터 아침까지 보살피게 할 대상을 아론과 그 아들들이라고 했는데 이 절 말씀 이십사 장 이 절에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름을 가져오게 하고 삼 절로 가서 보면 아론은 회막안 증거궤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불을 어, 정리할지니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규례라. 아들들이 빠져버렸습니다. 왜 빠졌겠습니까? 죽은 거죠. 어, 출애굽기에 하나님이 명령하셨을 때는 아론과 그 아들들이 이 일을 담당해야 되는데 아론의 두 아들이 죽고 난 이후로부터는 아론이 이 일들을 감당하도록 이라고 얘기하고 사 절에서도 단수로 그는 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론 혼자이겠죠. 그래서 이 차이를 좀 살펴보면 아론이 이 일들을 감당할 때 제가 예, 불문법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아론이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 또 출애굽기, 어, 출애굽기 이십칠 장에서 아론과 그 아들들이라고 말했던 그 아들들이 없는 아론 혼자 이십사 장에서 이 등잔불의 등불을 정리한다라고 한다는 말은 어떤 한 기억을 떠오르게 하는 거죠. 이게 이 년도 채 되지 않은 사건인데 아론은 성소에 들어갈 때마다 이 등잔불에 불을 켤 때마다 눈물 없이는 불을 켤 수 없는 곳이 바로 이곳일 겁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자리에서 두 아들이 죽었거든요. 두 아들이 하나님이 명령하지 않은 다른 불을 쓰다가 죽었지 않습니까? 아론은 매일같이 아들이 죽은 곳을 드나들면서 불을 밝혀야 했습니다. 우리가 집에 아내가 천국 가거나 남편이 천국 가면 그 집에 거주하기가 마음이 쓰인다고 해서 이사를 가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아론은 자기 아들들이 사고 난 바로 그곳을 계속 불을 붙여야 됩니다. 눈물 없이는 불을 켤 수 없는 것이 바로 이곳인 것이죠. 불을 밝히고 등잔대를 준비한다는 것보다 더 큰 의미는 아비의 슬픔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아비는 마음이 어둡고 두렵고 굉장히 아파요. 그런데 이곳은 불을 밝혀야 됩니다. 어두, 어두운 곳을 계속 밝혀야 되고 또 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불이 꺼지지 않도록 계속 감람유, 고운 감람유를 가져다가 이, 이 불을 계속 밝히, 밝히도록 해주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녁에 성소에 등불을 켜서 밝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어두워서 못 다닐까 봐, 하나님이 눈이 어두워서 거기 오시다가 넘어질까 봐 밝히는 건 아니겠죠. 사람이 등불을 밝힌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편하려고 밝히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등잔대에 불이 없어서 밤에 못 나오는 것도 아니고 가다가 넘어지는 것도 아닐 겁니다.
빛은 성막을 밝게 하는 게 아니라 어둠 가운데 있는 백성들, 그리고 그들의 슬픔 가운데 있는 그들의 슬픔을 위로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존재와 위치를 알리는 하나의 시그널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깜깜한 중에 우리는 하늘의 조그마한 별빛을 보면서 낭만에 젖기도 하고 위로를 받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성소에 붙여둔 밤에 조그만하게 피는 불빛은 아론의 어두운 마음과 슬픈 마음의 위로의 빛이 되기도 하고, 이것이 효시가 되어서 모든 슬픈 사람들은 성막에 와서 위로를 받는 하나의 인생의 빛이 된다라는 것이죠. 성막은 밤이라 할지라도 불을 환하게 밝혀야 했고, 하나님이 빛이 되시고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신 이유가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한 것이라는 거죠. 어둠의 길을 잃어버리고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희망의 빛을 끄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위로의 빛을 끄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교회는 그런 사람들이 달려나올 수 있는 한 깜깜한 밤중에 별빛과 같은 곳이 교회여야 하며, 그런 사람들이 언제든지 그 불을 어, 보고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여야 합니다. 등잔대의 불은 아들 잃어버린 아론이 쓸쓸히 불을 밝히지만 이 불의 기름은 백성들이 함께 준비하죠. 위로와 돌봄이 있는 곳, 이것이 바로 성소의 등잔대의 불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어린 시절 수련회 하면 꼭 마지막 날 하는 행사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캠프파이어를 하거나 캔들 파이어를 합니다. 어, 어떤 날은 야외 가서 이제 모닥불을 붙이기도 하는데, 어떤 날은 예배당 안에 들어와서 촛불을 이렇게 켜고 이렇게 가서 이제 앞에 가는 성가대 가운을 입고 촛불 들고 이렇게 가면 가서 이제 촛불로 십자가를 만드는데, 어린 시절에 그 촛불 들고 가다가 앞에 있는 누님 머리카락 태웠다고 야단도 맞고, 또 성가대 가운 뒤쪽에 있는 이렇게 어, 꼬리 이렇게 태웠다고 혼도 나기도 하며, 때로는 웃기도 하고 재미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아주 위험한 소방법에 어긋나는 그런 놀이를 한 거죠. 그런데 그때 이제 촛불을 켜면서 우리가 어, 촛불을 들고 가운데를 이렇게 모아서 십자가로 촛불을 만들던 이 캔들 파이어나 캠프파이어에 불로 쓰면서 많이 불렀던 노래들이 있잖아요. 그 노래 중에 하나가 이런 노래 혹시 기억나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키어 오 주의 사람들 그 불에 몸 녹이듯이 주님의 사랑이 같이 한번 경험하면 모든 사람 그의 사랑 모두에게 전하고 싶으리. 어린 시절에 그 불 보면서, 요즘은 불 보면서 불멍하지만 어린 시절 교회 수련회 가서 불 보면서 이 불이 주님의 사랑이 이처럼 작은 불이 큰 불이 되기도 하고 추위를 녹이기도 하고 이 사랑이 되는, 이걸 레위기 이십사 장에 딱 가운데 넣어두면서요. 레위기 십 장에서 이십사 장으로 넘어와 보면 작은 불 하나 제대로 관리하지 못해서 두 아들이 불에 타 죽은 이 아픔을 경험했지만 이 매 순간 절기의 상황, 해마다 시간이 지나갈 때마다 절기 때마다 성소에 들어오는 아론에게는 이 불이 더 이상 죽이는 불이 아니라 살리는 불이 되도록, 이 불이 더 이상 사망의 불이 아니라 생명의 불, 위로의 불이 되도록 꾸준하게 항상 관리하라. 그래서 어, 삼 절에도 항상, 사 절에도 항상, 팔 절에도 항상이란 말을 계속 쓰고 있는 것이죠. 이전에는 죽을 수도 있는 두려움의 불이요, 이제는 살리는 위로의 불이 된 것입니다. 어, 우리가 교회 나올 때 하나님을 향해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위로가 되고 또 아픔이 힘이 되는 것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민식이법이 통과될 때 그 부모님들이 국회에서 애절하게 부르짖는 게 있습니다. 누가 가장 마음이 아프겠어요? 민식군의 부모님이겠죠. 그 부모님께서 눈물을 눈물을 흘리면서 다시는 우리 아들과 같은 일이 일어나면 안 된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된다고 입법을 했던 게, 그게 그들에게 유일한 위로는 다시는 스쿨존에서 사고가 일어나지 않는 게 그들의 위로가 되는 것처럼 아론에게 위로는요, 이 불이 누군가에게 사망이 아니라 생명이 되기를 원하는 것. 그래서 매일같이 성소에 들어가면서 아들을 생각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을 꾸준히 짜면서 아론의 마음을 위로하는 것. 이것이 레위기가 말하는 위로와 생명의 공동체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이 하나 키우는데 마을 하나로 부족하다지 않습니까? 교회 아이들이 어, 아이들 던져놓고 놀아라가 아니라 이 아이들 하나하나를 작은 등불처럼 불 붙이는 곳이 바로 삼공삼 비전 성경 암송학교입니다. 이 아이들에게 말씀으로 이 비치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 빛이 꺼지지 않도록 매일 가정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항상 내 앞에 그 불이 꺼지지 않게. 우리가 매일마다 모닝 암송을 하고 성경 암송을 하는 이유는 이 생명의 빛이 꺼지지 않아야 다시는 자녀 교육 잘못해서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이 없게 하는 그런, 그런 분들에게는 위로가 되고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좀 더 나아가서 오 절부터 구 절에 진설병에 떡상이 열두 개를 여섯 개, 여섯 개로 해가지고 진설하잖아요. 이 떡상 진설병이라는 이름도 레헴 파님이라고 하는데 레헴 파님 그대로 번역하면 얼굴의 떡, 면전의 떡이에요. 소위 말해서 하나님 얼굴 앞에 떡을 떡하니 올려놨는데 하나님이 떡 드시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떡은 아론의 후손들이 먹는데 떡하니 올려놔서 떡인가? 하여튼 그 떡, 떡을 하나님 앞에 여섯 개씩 여섯 개씩 올려놓고 순결한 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씩 여섯 개씩 진설하는데 영원한 언약이라고 합니다. 거기 뭐가 있습니까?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있는 거죠. 온 백성들이 하나님의 얼굴 앞에 있고 빛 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하는 곳이 성소의 등불과 열두 개의 떡덩이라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의 가치는 코람데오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 작은 빛 앞에서, 앞에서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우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삼 장과 이십오 장 사이에 해마다 그리고 오 년마다 오십 년마다 보다 더 확실한 매일의 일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빛 가운데로 나아가야 되며 하나님의 면전에 나아가야 되며, 레위기 십 장의 한 사건이 레위기 전체 분량에 비해서 아주 많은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식들요, 아픔이 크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는 백 년이 지난 후에 다음 세대에 대한 큰 아픔을 또 겪게 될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요, 성소의 떡상에 자녀들의 이름을 올려놓으시고 등잔대에 등불을 매일 지켜두셔서 이 아이들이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살아가도록 그렇게 만들어 두신 것이 말씀 암송 가정예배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일의 사명감을 가지고요, 다시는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세상에서 사단의 조롱거리가 되는 일이 없도록 우리 자녀들을 말씀 앞으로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이름을 하나님 전에 올려놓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생명의 떡이다. 그리고 요한일서에서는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라는 것이니라. 우리가 한 주를 살면서요, 우리 자녀들의 이름을, 성도들의 이름을 하나님의 면전에 올려드리시고 그들 앞에 빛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어둠이 조금도 없으십니다. 주님, 이 빛을 밤새 비추어서 그들의 어둠 속에 사는 아픔을 비추고 길 잃은 자들을 비추라고 진설병 떡상 앞에 빛을 비추게 하신 것인 줄 믿습니다. 주여, 혼탁하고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지만 주님 말씀으로 우리를 비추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자녀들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자식 잃은 아비의 마음을 쓸어내리면서 성소에 들어가서 그 불을 비출 때마다 죽을까 염려하고 또 죽은 아들을 우려하는 그 아비의 마음이 하나님의 진설병 떡상 앞에서 생명으로 거듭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매일매일 우리의 삶이 말씀의 빛 아래 놓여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면전에서 살아드리는 우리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 위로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주님의 빛 따라 살겠습니다. 밤에도 이 빛을 꺼뜨리지 아니하겠습니다. 작은 등불 하나가 모여 큰 빛을 이룰 수 있도록 빛을 비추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모든 형제자매들 머리머리 위에 무엇보다 우리의 이름을 기록하여 하나님의 면전에 두고 떡상이 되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